어, 뭔가 모델분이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감독님이 계속 소리치면서 포즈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 wonderful to know it's you. From the highest mountain to the deepest well, I never thought I'd be the one to tell. It's so easy.
아, 진사님들 엄청나시죠? 안녕하세요. 캠핑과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오늘 구독자님들께 정말 사진 찍기 좋은 장소를 한 곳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저도 오늘 되게 아침 일찍 왔거든요. 지금 시각이 여기 보실지 모르겠는데 여섯 시 삼십칠 분이에요. 여섯 시 삼십칠 분에 주차장에 차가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뒤쪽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벌써 아침부터 이렇게 굉장히 인기 좋은 여행지가 있습니다. 네, 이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연천 호로고루입니다. 구월이 되면 저렇게 해바라기가 쭉 펴가지고 이 해바라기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올라가면서 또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호로고루 같은 경우는 고구려 성인데요. 예전에 성터가 남아있던 거를 지금, 어, 복원을 해가지고 저렇게 보존을 해놨는데, 이 앞에 해바라기들이 아주 끝내주게 있습니다. 야, 여기 진사님들 찍고 계신 거 보세요. 저 끝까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거 보세요. 야, 오늘 또 날씨도 좋아가지고 여기서 해바라기, 해바라기하고 이 하늘하고 이렇게 찍는 게 정말 이쁘거든요. 앞에 코스모스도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저 성벽이 호로고루입니다. 제가 올해 겨울에 왔을 때는 어, 이 앞이 그냥 공터였는데 해바라기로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와, 오늘 날씨가 아주 받쳐주니까 훨씬 더 이뻐요. 예전에 매화축제, 그 광양 매화마을에서 매화 폈을 때 이렇게 진사님들 아침에 많이 보고, 그때 이후로 진사님들 가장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역시 해바라기는 이렇게 하늘하고 같이 찍어줘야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여기 호로고루는 이렇게 산책하는 코스도 되게 좋거든요. 저 뒤쪽에 가면 흔들의자 같이 앉아있을 만한 곳도 있는데 거기까지 돌아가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 뒤쪽에는 임진강이 또 보이거든요. 또 호로고루 성벽에서 보는 임진강도 되게 이쁠 거예요. 이 친구는 삼족오라고 하는데요. 어, 발이 세 개 달린 새라고 합니다. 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넓어요. 아, 저, 저기, 저기 이렇게 흔들의자가 있거든요. 흔들의자에 앉아가지고 쉬는 것도 좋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일곱 시가 좀 안 됐는데 사람들 엄청 많죠. 이 진사님들은 이 시각이 이쁘다는 걸 아니까 다 이 시각에 오시는데, 어, 일반 여행객들은 또 이제 점심시간 즈음해 가지고 오실 테니까 그때면 아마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주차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차장이 좀 좁은 모양이에요. 이 일하시는 분들이 주차장을 넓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두 대가 들어가냐 세 대가 들어가냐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제보다 오늘 아침이 방문객이 좀 덜하다고 합니다. 이게 조금 적은 거래요. 이쪽에도 어, 어떤 쉴 수 있는 정자나 벤치 그리고 어, 흔들의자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이 뒤쪽으로 임진강이 보이는데, 어, 이곳 같은 경우는 겨울에 철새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와, 이것도 이쁘죠. 이런 풍경도. 이 잔디밭에서 애들은 뛰어놀고 엄마 아빠는 사진 찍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한 바퀴 둘러보면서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어, 그냥 파란 하늘하고 노란 해바라기는 두 개가 같이 있으면 정답입니다. 너무 이뻐요. 저 뒤쪽에 호로고루 성벽에 올라가 가지고 어, 전체적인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해바라기를 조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는 이렇게 솟대가 아, 있습니다. 솟대는 뭐 행운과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의미로 달아놓습니다.
아, 역시 이렇게 하늘이 받쳐줘야 이뻐요. 하늘이 이렇게 이쁘면 치트키입니다. 치트키. 저 앞에 임진강이죠. 임진강이 작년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그 주상절리하고 이 한탄강 협곡 지대 이렇게 쭉 해가지고 작년 칠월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약간 역광이어가지고 어, 영상으로는 어떻게 표현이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넓은 잔디밭하고 해바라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연천 지금 당장 가봐야 될 호로고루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 지금 날씨 좋으면 어, 해바라기랑 같이 사진 찍기 되게 좋으니까요. 연천 호로고루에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주말 낮에는 사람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아침 일찍 오시거나 평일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 여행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